지금이 가장 맛있는 이 가을에 꼭 먹어야 되는 그리고 절대 이 시기를 놓쳐서는 안 되는 가을 제철 음식.
뭔데 그래? 뭔데 그래?
그것은 그렇죠. 바로 수꽃게찜입니다.
수꽃게찜!
수꽃게찜.
키토산 가만!
형님 오늘 진짜 호기 한번 부리겠습니다.
아, 고기 부립시다.
진짜 방송국 돈으로 호기 한번 부리자.
와우!
꽃게 나왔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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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왔다.
야, 너 어떡하냐, 해준아. 아, 나 미치겠다, 이거.
안 봐.
야, 이거 어떡하냐.
진짜 안 봐.
와. 야, 뭐 만화 같아, 만화 같아.
우와!
와, 와, 소금기 냄새 난다.
와.
아,
이거, 야, 약간 해장된 것 같은 느낌이 좀.
와, 냄새. 와, 냄새 미쳤다, 진짜.
도열이다, 도열.
오, 냄새가 너무 맛있습니다.
꽃게를 잘 고르는 방법을 좀 한번 알려주시면.
꽃게가 질이 안 좋은 거는 여기가 좀 맑게 보여요. 이렇게 이런 데가.
맑게 봐.
예.
아, 투명하게 약간.
그 비어서 그렇구나, 그러면.
네네네.
시스루 느낌이 좀 나는구나.
돌아가지고 예, 살이. 지금 이렇게 좋은 꽃게는 이런 데가 이렇게 현명하죠.
고기 여기 빵빵한 거, 하얗고.
올해 꽃게가 너무 좋아.
와, 살차 있는 거 봐.
어우.
제철은 제철이네.
아유.
아하.
와.
아유. 살이 아주 기똥차네.
탱글탱글하고 너무 맛있다. 야, 이거 참 진짜 얘는 딱 얘만 가지고 있는 식감이 있어.
그지?
확실히 그래서 제철 꽃게가 수율이 기가 막히구나.
달다, 달어.
아무 간을 안 했는데 어쩜 이렇게 딱, 응?
와.
이거
달큰 짭조름. 아, 진짜 달큰.
그치. 이거 자체만으로도 달지. 그냥 씹는데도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달아. 왜 달아? 아.
와, 살 진짜 얘도 탱글탱글하고 너무 맛있다.
야, 이거 입에 안 들어도. 야, 이건 모르겠다.
야, 이건 진짜 비교할 수 없는 맛이다. 비교할 수 없는 맛.
내 짭짤한 좋아.
예준이.
얘가 살이 어느 정도 차 있으니까 되는 거군, 이게.
이게 잘 안 나와요, 꽃게에서는.
이거 칼질 해주신 건가? 안 해준 건? 해준 거? 아이고야.
이렇게 빠졌어. 어머 세상에.
뚜뿔이야, 뚜뿔.
뚝불이에요.
뚜뿔 꽃게예요.
뚝불 넘버 9이요.
넘버 9이에요, 이거는 뭐. 예. 좋네.
세게 한번 짜줘라.
이게 계속 짜주라고? 너 뭐, 나한테 이런 걸 부탁하면 안 되지.
아니, 내가 아까 짜봤는데 손에 힘이 없어가지고.
이거 하나 못 짤 정도면 가정을 못 지킬 것 같은데.
아니. 저 끝에까지 그 치약 짜듯이 막 쭉 짜야 되는데 뒤에 좀 남아있더라고. 응.
우와.
그래, 이렇게.
야, 진짜.
됐어. 싹싹. 진짜 이거 보통 놈이 아니야.
와, 저거 찐이다.
아, 쟤는 완전히 꽂혔네.
와, 근데 진짜 많이 먹었다. 꽃게. 무덤이다, 꽃게 무덤.
자, 라면 나왔습니다.
우와.
예, 감사합니다.
야!
필요, 이거 필요.
맛있게 드세요.
야, 이거 비주얼이 아주 압살이다, 압살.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비주얼 한번 올려, 어떻게 하지?
이거 근데 어떻게 해? 면에다가 싸 먹어야 되나?
자, 우리 앞접시가 있잖아요.
네.
여기다가 면을 한번 놓고,
네.
놓고.
거기다가 숟갈로 발라놨던 꽃게를 놓고. 야, 이 궁극의 한 젓가락이다. 한 입만!
한 입만이 아닌데도 한 입만 했어.
뭐.
아따, 됐다. 아유, 됐다. 아유, 됐다. 야, 이 궁극의 한 젓가락이다.
잘 발라더네. 잘 발랐어.
아유, 참 미안하다.
아유, 그냥 많이 드시고 그냥. 아유, 그냥 많이 드시고 그냥. 아유, 그냥 많이 드시고 그냥.
아, 놀래라, 뺏는 줄.
와, 진짜 한결같다.
네, 생각이 다르다. 내가 잡았더니 뺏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뺏는 줄 알고.
놀래라, 진짜.
아유.